한국문학 동인의 동인 여러분, 이제 만연한 봄입니다. 직지사 놀러 오십시오. 제가 직지사에 있으니까 삼월 말부터 사월 중순까지는 직지사 벚꽃이 만발합니다. 또 직지사에 찻집이 많습니다. 언제든지 오시면 내가 쏘옵니다. 오십시오. 산다는 게 만나고 차 한잔하면서 이런저런 살아가는 이야기 속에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또 서로가 서로를 칭찬해주면서 또 배려해주고 아껴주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소리를, 살아가는 그 느낌을 우리가 서로 주고받고 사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오늘은 우리 김소월 시인님의 산유화라는 시로 시평, 시객 민길성 시인 제가 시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시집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바람의 흰 가슴, 우리 민길성 시인과 이강범 동인님, 그리고 유성의 노래 황유성 우리 동인님, 이 시집이 두 번 나왔는데 각 개인 창으로 어, 시집을 구입하고 싶은 분은 문의를 하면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황유성 시인님의 이 에, 유성의 노래는 안에 보니까 또 씨디도 있습니다. 하여튼 시집이 아주 막, 어, 고급질로 안에 칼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글도 얼마나 좋은지. 그런데 제가 이분의 또 스승입니다. 스승. 얼마나 배울 때 겸손하시고 내가 스승이라고 막 가르쳐줬더니 알고 보니 내보다 더 실력이 좋아요. 나는 그것도 모르고 막, 막 아주 아주 귀한 분이 막 시에 대해서 막 스승님 스승님 하고 막 나 열심히 가르쳤더니 알고 보니 내보다 더 실력이 좋은 분이었습니다. <laughs> 한국문학 동인의 여러분, 우리 열심히 행복하게 내가 잘났든 못났든 지금 있는 내 위치에서 안분지족 만족하시면서 정말 겸손한 시인으로, 때로는 아주 가난한 시인으로 항상 향필하시기 바랍니다. 인생 별거 없습니다. 그렇게 춥다던 겨울도 언제 또 다 가쁘고 지금 또 봄이 오고 한 살 더 묵고 또 여름이 오고 또 가을이 오고 또 겨울이 오고 또 봄이 오고 또 여름이 오고 또 가을이 가고 또 겨울이 오고 봄이 오고, 유는 물을 낳고 물은 유를 낳고 물은 유를 낳고 물은 유를 낳고 너는 나를 낳고 나는 너를 놓고 너는 나를 놓고 나는 너를 놓고. 정말 우리가 이런 순환적 구조 속에서 순환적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그래도 인생은 끝이 있습니다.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가, 어디로 갈 때가 있습니다. 그 때를 우리는 정말 아름답게 장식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의 여유와 양식과 우리 영혼 속에 아름다운 시를 가득 채워 두도록 합시다. 어, 산유화 이 시는 첫 연과 마지막 형태가 거의 같습니다. 꽃이 피네, 꽃이 지네. 첫 연과 마지막 연이 같은 이거를 수미상관이라고 합니다. 수미상관. 앞에서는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가을, 봄, 여름. 순환적입니다. 순환적. 가을도 피고 봄에도 피고 여름에도 피고 꽃이 피네. 뒤에는 또 꽃이 지네, 꽃이 지네, 꽃이 지네. 그리고 또 이연에서는 시적 화자는 산에 꽃이, 아, 산에 피는 꽃이 저만치 혼자서, 저만치 혼자서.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이죠. 사 년, 사 년, 사 년인데 저만치서 혼자서 피어있다고 말을 하는데, 이때 저만치는, 저만치는 시적 화자의 꽃 사이의 거리를 말합니다. 시적 화자. 그러니까 이 시인과 꽃과의 이 거리, 거리를 말합니다. 즉 인간, 인간과 자연이죠. 자연. 이 자연과의 거리를 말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혼자서, 혼자서라는 이 시어로 볼 때는 이 시인과 이 꽃 사이에 거리면서, 그리고 시, 이 시인과 대상 사이의 거리를, 대상, 또 대상 사이의 거리를 뜻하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거리. 시인과 꽃, 인간과 자연, 시인과 대상, 여기에는 간격이 있다는, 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거리. 저만치서, 혼자서 피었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에서 꽃이 저만치 혼자서, 저만치 혼자서 있다는 것은 그것을 바라보는 나와의 거리가 있음을 뜻하는 동시에 그 꽃이 다른 꽃으로부터도 떨어져서 외롭게 있음을 의미합니다. 외롭게 있음을. 그래서 인간과 자연, 시인과 꽃, 시인과 대상이 저만치서 혼자서, 이 말은 결국은 떨어져 있다. 떨어져 있다 이 말을 통틀어서 뭐? 고독. 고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독. 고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시에서는 나만이 아니라 저만치, 저만치, 저만치 꽃들도 있다. 이와 같은 외로움은 또한 삼 년에서, 이 삼 년에서 세계에서 다시 나타납니다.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이 세계에서 또 다시 나타나는데 산에서 우는, 산에서 우는 작은 새여, 작은 새. 산에서 우는 작은 새는 꽃이 좋아서 산에 산다고 하였습니다.
이연에서 보듯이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 외로운 존재인데, 그러므로 작은 새, 작은 새는 나와 마찬가지로 외로움을 가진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새는 나와 마찬가지로 외로움을 가진 작은 새. 그래서 이 작은 새를 시적 화자의 감정이입이라고 하는데, 시적 화자의 감정이입이란 시적 화자의 감정이 새에게 부여되는 표현입니다. 새에게 부여. 시적 화자의 감정이, 시적 화자의 감정이 이 새에게, 새에게 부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즉 시인의 감정이 바로 이 새에게 삽입되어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 시인의 감정이 지금 산에서 우는 작은 새와 같다라는 심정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세상의 모든 사람, 모든 사물이 다 외로운 대로 쓸쓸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거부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결국 이 시는 세상에 피어있는 꽃을 통하여 이 세상 모든 존재의 근원적 외로움을, 고독을 노래하고 있다. 고독을 노래하고 있다. 일 년에는 자연의 순환입니다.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핍니다. 그런데 이 년에 가서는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시적 화자, 시인과 꽃의 거리, 인간과 자연과의 괴리, 이 거리와 이 괴리가 결국은 떨어져 있는 고독감. 이 고독을 어디에 삽입시킵니까? 작은 새에 삽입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것을 감정이입이라고 합니다. 이 새에 삽입을 시켜서 삼 년에서는 고독을 긍정하는 운명, 운명으로 치는 운명이다. 운명이다. 어쩔 수 없는 운명이다. 그래서 사연에 와서는 산에는 꽃이 지네. 꽃도 지네. 예. 또 꽃이 지네. 지네. 가을, 봄, 여름 없이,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결국은 자연의 운행과 순환 속에서 저만치 혼자서 떨어져 있는 시인과 꽃, 인간과 자연, 그 인간과 자연은 어쩔 수 없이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지고 꽃이 피는 이 자연 속에서 우는 작은 새와도 같은 존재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꽃이 피네, 꽃이 지네, 문두와 문미가 같은 수미상관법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 시는 쉽고 간결한 가락, 소박하고 친근한 구어체, 보편적인 정감을 순수한 모국어와 전통적인 삼음보의 가락에 담아 표현함으로써 폭넓은 전달성을 획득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시에서 시인은 순수하고 외롭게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산유화를 통해 객관적으로 묘사하고 있으며, 특히 가을, 봄, 여름 없이 꽃이 피고 꽃이 지는 이런 순환적 자연적 구조와 원리 속에서 저만치 혼자서 시인과 꽃, 인간과 자연의 이 괴리, 괴리 현상에서 나타나는 심한 고독과 외로움의 이 상황을 작은 새라는 이 세계 시적 화자의 감정을 이입시킴으로써 이 세상은 결국 모든 존재의 권원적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시적 화자의 숙명론적인 그러한 세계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차피 혼자입니다. 같이 가는 것 같아도 인생은 혼자입니다. 키에르케고르는 말했습니다. 신 앞에 단독자라고. 혼자 가는 인생길이지만 우리에게는 시가 있고 낭만이 있고 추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문학 동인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시객 민길성 시인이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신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